전기차 시대의 도래. 하지만 늘어나는 전기차 화재. 이제 새로운 해법이 필요합니다. 전기차 화재 대응 통합 솔루션 기업 주식회사 일오삼에너지. 전기차 배터리에 직접 살수하는 주수관창. 특허 기술로 화재 확산을 차단하며 빠른 진화에 효율적입니다. 질식소화포는 산소를 차단하고 이 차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주수관창과 질식소화포를 하나로 일오삼 일체형 시스템으로 화재 대응 효율을 높입니다. 당김이 소화담요와 배터리 파우치로 일상 속 화재에도 신속히 대응합니다. 주식회사 일오삼에너지는 다수의 특허와 인증을 보유한 여성기업으로 조달청 벤처나라에 등록되어 인천소방본부, 한전원자력연료 등 주요 공공기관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동주택 실제 화재를 진화한 제품으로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혁신으로 안전한 전기차 시대를 선도하는 전기차 화재 대응의 모든 해답. 주식회사 일오삼에너지.